선생님 미모의 교수님들이 좀 넘어가서 점수를 후하게 주셨는가 보다 그랬는데, 그 뒤로 이렇게 겪어보고 그 겸손함, 또 성실함, 그 실천력 이런 걸 좀 익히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어, 작년에 마지막 그 교감을 하고 어, 이제 논문 발표해도 좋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유 박사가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시고.
예, 그렇게, 그렇게 이제 고생을 해서 책을 냈는데 이런 그 인문학적 성과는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 않습니다. 만약 여기서 누군가 노래를 아주 잘하면 바로 사람들이 알아주고 박수 쳐주고 인정해줍니다. 그러나 이런 공부는 안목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 알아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런 진정한 의미의 인문학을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독립운동을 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롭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원래 유기정 박사님이 전공이 그 영문학 해가지고 영어 선생님을 하셨거든요. 근데 생업을 제쳐놓고 뭐, 뭐 하나
그 다리가 되고 그래서 널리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아주 큰 일 하셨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시월 편지. 볕이 좋은 곳에 길고양이와 상수리나무가 안고 서 있다. 살펴보아야 하겠지만 응달에는 누가 있을까? 세상은 좋은 기운대로 십일월로 잘 흘러가고 있으니. 거듭 축하드립니다.
조승영 선생님. 아, 네, 손수 만든 꽃다발 같은데요. 예, 선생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까이 계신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유미정 선생님은 정말 따뜻한 분입니다. 언제 언제 어느 자리에서든 친절하고 따뜻한 어, 웃음과 마음씨로 자리를 빛내는 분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나온 구소수간을 읽다 보니까 이 책이야말로 유미정 선생님 같은 분이 번역한 게 가장 음, 적합하지 않았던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유미정 선생님을 보면서 어, 많은 향기를 느꼈었는데 곧 이게 인문학의 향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저희가 그 현재 동고송에서 하고 있는 어, 독립유공자 미서훈자들하고 광주학생운동 주역들의 그 서훈운동을 하시면서 서울에 오시면 꼭 제가 같이 모시고 일을 봤는데 하나하나 챙기는 부분이 너무 꼼꼼하고 너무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인문학의 향기라는 게 이런 데서 배어나오는구나 싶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역사학적 관점에서 특히 주목 어, 할 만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 글의 장르가 편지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편지글은 음, 일기와 더불어서 어, 역사 속 인물들의 원행을 그들의 내면 세계에 연관해서 이렇게 포착하게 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아, 그러한 자료들입니다. 아, 당송 팔 대가의 이 양 대가의 편지글을 특히 소개해 줌으로써 아, 고대 고전 한문학 세계의 주요 거장들의 내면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게 해주신 그러한 아주 뜻깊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구소수간을 번역해서 출판하신 유미정 선생님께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연구자로서 정진하시며 이렇게 책도 내시고 후학을 위해 강의도 하시고 또 우리 동고송의 사무국장으로 여러 일을 도맡아 처리하시는 우리 유미정 선생님의 왕성한 활동력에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이 구소수간을 읽으며 구양수와 소동파의 좋은 글과 함께 천년도 전에 개봉 안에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그 넓은 중국 대륙의 여러 사람들과 편지를 주고받는 일이 가능했던 시스템, 그리고 그 편지글을 기록해 놓고 오늘날까지 전해오는 것을 보면서 송나라 문화의 힘을 느꼈습니다.
인문연구원 동고송과 장재성 기념사업회의 일꾼인 유미정 박사의 구소수간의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원래 번역이라는 것이 학문과 문화 발전의 초석이고 자기의 글을 쓰는 것보다 몇 배나 더 힘이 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별로 잘 알아주지 않는 일인데, 유 박사가 이번에 중국의 대문호 구양수와 소동파의 편지를 국내 처음으로 번역함으로써 우리의 인문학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구소수간이라는 책을 처음 접한 것은 세종대왕에 관한 글을 읽을 때였으니 꽤 오래전입니다. 세종대왕께서 얼마나 열심히 공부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구소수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따라 읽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그동안에는 어, 우리말로 번역된 책은 물론이고 한자로 된 책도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 유미정 박사님 덕분에 그동안의 갈증을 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구소수간 출간을 시작으로 유미정 박사님께서 학문적인 발전을 계속해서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유미정 선생님, 미정형 구소수간 책 출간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먼저 이런 좋은 자리에 같이 못 있게 돼서 너무 미안하고, 어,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이렇게 좋은 책이 나오게 돼서 정말 삼십 년 지기 개인적인 친구로서 너무 기쁘고 흐뭇합니다. 어, 우리 흔히 말하듯이, 어, 끝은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스탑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정진해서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 어, 다음에 한국에 가면은 우리 또 좋은 시간 갖고 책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기로 해요. 그때까지 잘 계시고, 어, 이번 행사가 의미 있게 아주 잘 진행되길 바랍니다. 미정형 화이팅!
오스트리아 유로스콥의 임창록입니다. 유미정 선생님, 구소수간 출판 축하드립니다.
특히 이 귀한 책을 내주신 선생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점점 깊어가는 가을 한복판에 책이 출간되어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유미정 선생님 구소수간 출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내려가서 축하를 드리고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과 자리를 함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 많이 좀 아쉽습니다. 아, 근데 유미정 선생님 그 어려운 작업을 어떻게 하셨어요? 서찰문 한자 한자를 한 땀 한 땀 번역하시고 또 주석까지 꼼꼼하게 다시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덕분에 저희들은 그 천년 전에 최고 문장가들의 글을 편안히 앉아서 읽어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광주 학생 독립운동 발상지인 광주일고 역사관 이 층에서 이렇게 유미정 박사의 뜻깊은 구소수간 출판 기념일을 갖게 되니 제 자신도 매우 기쁩니다. 제가 보는 그 유미정 박사는 매우 성실하고 우리 장재성 기념사업의 그 사무를 아주 지혜롭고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게 속으로 평상시에 감탄했는데 이번에 박사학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구소수간 박사를 이렇게
유미정 박사님의 노고가 담긴 구소수간은 천년의 향기를 담고 있습니다. 좋은 문장은 읽는 이와 쓰는 이 모두에게 기쁨의 감정을 전해줍니다. 구소수간 편지글을 읽고 있으면 좋은 문장이 주는 매력을 마음껏 음미할 수 있습니다.
한 시기에 인재들이 갑자기 떼로 등장하거나 한 지역에 몰려서 등장하는 것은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는 핵반응의 특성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서울에 있어 광주에서 동고송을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조용한 핵반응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만 그 여파가 다른 지역이나 서울에까지도 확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상은 시간이 지나면 변하기 마련인데 지금까지도 그대로인 걸 보면은 그나마 우리 동고송 유미정 선생님의 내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구소수간의 책을 제가 받아들고 어, 유미정 선생님이 구소수간에 대한 평을 한 것을 제가 읽어보니까 진솔 간이하고 어, 겸허하고 담박하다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구소수간에 대해서. 저는 동고송 유미정 선생님의 그 평을 한다면, 감히 제가 한다면 유미정 선생님이 구소수간에 대한 평을 그대로 옮기고 싶습니다. 진솔 간이하고 참 겸허하고 담박한 분이다.
그 어려운 암벽 등반, 여성으로서의 동계 등반, 빙벽 등반, 설벽 등반들을 거쳐서 대학 사 년 동안 수많은 산악활동을 하고 히말라야 도전을 비롯한 더 많은 국제적인 산악활동을 하기를 바랬는데, 우리 유미정 박사는 정말로 뒤늦게 그 산악정신의 도전정신을 인문학에 다 바쳐서 칠 년여 동안의 고생 끝에 구소수간을 출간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 구소수간을 알게 된 것은 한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십 년 전쯤일까요? 아, 우리 그때 광주에서 어, 교사들의 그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때 왕조실록을 봤는데 우리 세종실록에 구소수간이 있어서 아, 이거 편지글이라면 또 구양수나 소동파라고 하는 이 대문장가들이 쓴 편지글이라면 상당히 재밌지 않을까 해서 구소수간을 찾았는데 아이고, 구소수간 책도 없고 번역본도 없어서 좀 많이 애를 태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여다보다가 아, 그렇다면 내가 이 구소수간을 조금 연구를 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이 구소수간의 좋은 문장을 번역해서 한번 읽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제일 가르치기 좋은 경우가 아, 이런 선생님들이에요. 몇 분들이 계시는데 뭘 해야겠다, 해라 이렇게 하면 반드시 해가지고 오는. 예, 약간, 약간 서툴더라도 반드시 그걸 완수해서 오는 그런 그, 그래야만 뭔가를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데 그것을 거의 틀리지 않고 약속하고 가면 그걸 해, 하고 어, 그런
아름다운 글, 영혼이 실린 글, 그 영혼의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가 포착함으로써 영적인 성장을 이루고, 뭐 속된 표현으로 대학하는 거지만 죽어서 더 다음 생에 더 훌륭한 고향된 삶을 찾아가는 그러한 공부, 이 공부에 커다란 성취를 이룬 유 박사님에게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나라의 말이 중국어다. 어리석은 백성이 뜻을 전달하고 싶어도 자신의 마음을 글로 쓸 수가 없었던 시절이 있었다. 시집간 딸이 친정어머니가 보고 싶어도 어머니 보고 싶어요 라고 어머니에게 전한 편지를 쓸 수 없었던 시절이 있었다. 음. 왕은 백성이 하느님을 알았던 영명왕은 백성이 쉽게 쓸 수 있는 글자 스물여덟 자를 명했다.
아름다운 나는 의미 있는 이 땅에 사는 나는 행복한 내
없는 세상 소원 없어
너는 되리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밤 꿈처럼.